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용인의 정말 핫한 곳이죠. 이동 남서쪽에 삼성국가산단 반도체가 들어오고 있는 지역에 이렇게 멋진 주택이 있어서 촬영을 나왔습니다. 이 주택은 본관과 별채가 있는 주택이 되겠고요. 이쪽은 지하주차장, 오버헤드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현재 보일러실이 되겠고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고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물품을 놔둘 수 있는 창고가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정원을 본격적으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들어오는 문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문에서 이쪽 방향으로 되겠고요. 정원 위에 집이 이렇게 올라가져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단층주택이 되겠습니다. 뷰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정원들을 예쁘게 가꿔 놓으셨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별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채가 있고요. 여기는 등나무 아치도 해두셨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토마토부터 시작해서 각종 야채들을 이렇게 텃밭 형태대로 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텃밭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문이 있어서 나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좀 있고요. 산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프라이빗하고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저 위쪽에도 텃밭이 있고요. 이렇게 다니기 편하게 이런 형태대로 해두셨습니다. 이쪽 부분에 임야가 있습니다. 이번 물건에 임야가 있는데요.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실 수 있도록 임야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도 산나물 같은 거 해드시고요. 저 위쪽까지 임야가 있는데요. 가파르기 때문에 제가 저 위쪽으로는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나머지 부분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내려오면서요, 이런 각종 과실수도 있고요. 잔디는 정말 잘 가꿔두었습니다. 이쪽에 창고 있고요. 별채에는 이렇게 데크로 잘 짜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별채에서 바로 본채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비와 햇빛을 막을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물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별채는요, 폴딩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짐을 현재 보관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나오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판석으로 벽돌 블럭으로 바닥을 깔아 두었고요. 이쪽에 장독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주방에서 나오는 곳이 되겠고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전망 한번 보시죠. 정말 좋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차에 비나 눈이 맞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을의 주택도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나홀로 주택은 아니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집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발장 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루는 원목마루 되어 있고요. 독특한 디자인을 가진 아주 고급스러운 주택이 되겠고요. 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뷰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소파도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두셨고요. 이쪽에는 고급 벽난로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넓은 창호가 되겠고요. 이 방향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이쪽은 식탁이 되겠고요. 여기는 아까 전에 보신 곳으로 이 문을 통해서 저쪽 별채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육 인용이 되겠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에서 이 상태로 놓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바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싱크대와 오븐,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바닥도 타일로 주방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보조 주방이 되겠는데요. 보조 주방에 세탁기, 건조기 놔둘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수납 공간이 있겠습니다. 저쪽과는 또 연결이 되는데요. 이따가 제가 돌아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조 주방을 지나고 주방을 지났고요. 이렇게 아주 멋진 형태의 디자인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요. 이 주택에는 화장실은 두 개인데요. 여기에 샤워부스와 세면대, 변기가 있습니다. 이쪽이 일 층의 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이 방은 안방이 되겠고요. 안방에 커다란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파우더룸 형태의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변기와 저쪽에 샤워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따뜻하게 할 수 있도록 온열기 같은 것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알파룸이 되겠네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각종 짐을 놔둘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다랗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뭐 큰 짐이 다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전에 보조 주방에 갈 수 있는 연결된 통로가 되겠습니다. 한 바퀴를 쭉 돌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네요. 나가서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정말 핫한 지역에 앞으로 발전이 무궁무진하게 될 만한 곳에 있는 주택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물건 보시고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이동읍 서리에 산과 별채, 정원이 어우러진 그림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사백십이 평이고 지목은 대지, 임야, 전입니다. 건축 면적은 본채는 약 사십구 평에 지하 이십 평이고 약 다섯 평의 별채가 있습니다. 방 두 개의 알파룸이 있으며 욕실 두 개이며 주차는 네 대 가능하고 기름 보일러와 상수도, 개별 오폐수 사용합니다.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단 예정지역으로 미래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문의는 전화주세요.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